안녕하세요, 토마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10월에 오픈을 하여 한강뷰를 실컷 볼 수 있는 호텔인 호텔나루 엠갤러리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호텔나루 엠갤러리는 아코르 계열의 호텔로 개성 있는 디자인과 독창적인 스토리가 인상적인 부티크 호텔로 호텔마다 다양한 영감을 받아 독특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호텔로 유명하며 엠갤러리의 예술적 표현이 호텔의 느낌을 확실히 말해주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아시안 국가로서는 태국, 베트남, 프랑스, 스위스, 이탈리아가 엠갤러리가 있고 그 다음에 엠갤러리가 한국의 최초로 브랜드가 입성하였습니다. 엠갤러리는 풍농이라는 비료회사가 운영을 하고 있고 이 부지가 원래 사옥부지로 사용되다가 호텔로 지어졌다고 하네요. 근데 아직 오픈된 지 한 달도 안 된 호텔이다 보니까 호텔에 상징하는 간판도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지나치면 호텔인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나마 유일하게 여기가 엠갤러리라는 푯말이 있어서 이곳이 호텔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빙글빙글 회전문을 들어가게 되면 컨시어지가 10층에 마련되어 있고 체크인은 20층에서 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통유리가 되어 있어서 바로 한강 경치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올라가자마자 보이는 커다란 설치미술 작품, 바로 양혜규 작가의 창공회로의 미술 작품이 천장에 매달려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한산한 20층이지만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바로 펼쳐지는 한강뷰를 볼 수 있는데요. 와, 정말 뭐랄까, 최근에 본 한강뷰 호텔은 여기가 정말 끝판왕인 것 같더라고요. 리셉션도 이렇게 한강을 배경으로 체크인을 받다 보니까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20층 바로 옆에는 다양한 티를 즐길 수 있는 카페, 라운지 앤 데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한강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오늘 예약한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호텔 카드키는 환경을 사랑하는 아코르에서 너무나도 잘 부러진 나무 카드키를 사용하고 있네요. 오늘 예약한 룸은 프리미엄 리버뷰로 투숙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층수만 다를 뿐이지 객실 크기는 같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한강뷰를 먼저 감상하기 위해 창문으로 돌진해 볼까요? 와, 20층에서 바라봤던 view나 방에서 보는 view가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딱 봐도 여기 한강뷰 맛집이네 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객실 바닥은 먼지가 일어나지 않는 마룻바닥으로 되어 있고 문 쪽에는 옷을 걸 수 있는 옷장이 있는데 각종 다리미, 다리미판, 우산, 옷걸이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옷장 옆에는 슬리퍼가 있고 형광색으로 포인트를 줬네요. 옆에는 세탁 서비스를 위한 주머니가 있고 바로 위엔 짐을 넓게 놓을 수 있는 곳과 커다란 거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에도 옷장이 하나가 있는데요. 열어보면 옷을 걸 수 있는 곳과 그 아래에는 금고 그리고 빈 수납장이 있습니다. 다음은 욕실로 가볼게요. 생각보다 아담한 사이즈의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고 기본 어메니티와 호주 인디 화장품 브랜드인 그로운 알케미스트라는 제품이 사용되고 있었지만 사실 처음 보는 브랜드에서 저도 검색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기타 물품과 수건은 세면대 아래 비치되어 있고 이 아담한 화장실에 이렇게 원형 대리석 욕조가 있었는데요. 같이 욕조에 있기에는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욕조 옆에는 이렇게 입욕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슬리퍼와 마찬가지로 형광색 오렌지 컬러를 포인트로 준 샤워 가운이 마련되어 있고 투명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도 어메니티가 그로 알케미스트를 사용하고 있고 그 옆에는 비데가 마련되어 있는 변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문이 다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화장실을 두 명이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네요. 다음은 룸에 비치되어 있는 미니바를 구경해 볼까요? 열어보게 되면 이제 웬만한 호텔에 다 비치되어 있는 네스프레소 머신, 물, 각종 스낵과 주류가 마련되어 있고 가격은 생각보다 호텔에서 판매하는 것 치고는 저렴하더라고요. 하지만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는 것 같지 않아서 일단 패스! 서랍에는 다양한 식기와 티가 준비되어 있고요. 아, 이 컵 스타일 많이 본 스타일인데 어디서 따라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또 이렇게 아래에는 얼음 버킷과 전기포트, 그 옆에는 음료와 주류가 들어있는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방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내려다 보이는 전면 유리창, 석양이 자연스럽게 실내에 물들어지는 장면 등을 통해서 마치 자연과 연결되는 느낌을 살린 객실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객실 인테리어 컨셉은 biophilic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바이오는 생명, 사랑을 의미하는 philia를 합친 단어로 그대로 풀자면은 생명을 사랑하다? 객실톤은 회색과 흰색, 눈이 편안한 무채색을 사용하고 있고 몬드리안이나 소피텔처럼 라운드 형태의 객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침대도 엄청 넓어서 깜짝 놀랐는데요. 제 키를 감안해서 보자면 대략 가로 길이가 2m가 넘더라고요. 성인 남자 한 4명이 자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55인치 4K UHD 스마트 TV와 각종 어메니티, 호텔 안내, 룸 서비스 등을 이렇게 태블릿을 통해 오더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객실 내 조명, 에어컨, 커튼 장독도 가능했습니다. 또 최근에 지어진 호텔이다 보니 USB 충전 포트가 마련되어 있고 호텔 내 방역에 대한 문구도 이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 호텔은 총 5개의 레스토랑이 마련되어 있고 대부분 오후 10시에 영업이 종료됩니다. 또한 수영장의 경우 별도로 예약을 해야지 입장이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 호텔의 부대시설 한번 둘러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대시설은 21층에 몰려 있고요. 방 번호를 말하고 쭉 들어가게 되면은 피트니스가 아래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사이즈가 아담한 피트니스인데요. 그래도 테크노짐이 아닌 라이프 피트니스 해머스트렝스 제품이 있더라고요. 덤벨도 리바 제품이어가지고 가짓수는 적지만 어느 정도 웨이트 운동이 가능한 곳이었습니다. 다음은 피트니스와 바로 연결되어 있는 수영장 이동해볼까요? 여기도 많이 본 듯한 디자인인데 몬드리안! 생각보다 넓게 구성되어 있는 실내 수영장은 파노라마 view처럼 넓게 한강을 볼 수 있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이 view가 불꽃놀이를 할 때 보면 딱 좋은 곳이더라고요. 황금색 천장 위로 야자수가 있어서 외국 호텔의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물의 온도는 생각보다 막 차갑지는 않았고요. 실외 수영장은 꼭 신고를 사용해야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실외 루프탑 수영장. 와, 정말 한강뷰를 품은 수영장이라서인지 정말 이건 잘 만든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은 정식으로 수영장에서 칵테일 서비스를 받을 수는 없었지만 여름이 되면 아마 다양한 서비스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렇게 석양이 생길 무렵에 오게 된다면 또 다른 한강뷰의 루프탑의 수영장을 마음껏 구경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여기서도 인생사진을 건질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루프탑 수영장의 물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에 사람들이 쓰고 간 수건들, 바구니라도 있었으면 거기에다가 넣고 갔었을 텐데 그냥 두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아직은 관리가 잘 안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음은 사우나로 한번 가볼까요? 바로 들어가게 되면 신발장이 있고요. 번호를 눌러야 되는데 번호를 눌렀다라는 표시는 없고 그냥 소리만 나서 번호를 잘 누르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또 한켠에는 운동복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락커는 신발장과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파우더 룸은 다이슨 드라이기를 비치해뒀고 그 외에는 별다른 건 없었습니다. 다음은 욕탕이지만 이곳을 촬영하지는 않았는데요. 말로 설명을 하자면 40도로 설정되어 있는 성인 남자 5명이 꽉 찰 것 같은 욕탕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욕탕 안에 한강뷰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스팀룸과 건식 사우나는 없으며 샤워를 할 수 있는 룸 형태가 4개가 있으며 공간 자체는 넓었어요. 몸을 닦을 수 있는 수건은 샤워룸에서 나오자마자 보실 수가 있고요. 진짜 사우나는 좀 작기는 해요. 엄청 작아요. 이렇게 부대 시설을 즐기고 오니까 웰컴 어메니티를 가져다 주셨는데 과일은 좀 랩 좀 씌워주시지 먼지 다 들어갔겠네. 다음은 지층에 마련되어 있는 레스토랑 마포에이드로 구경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종의 베이커리 카페 같았는데요. 대리석과 골드 느낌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카페였습니다.
주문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게 되면 메뉴판을 가져다 주시고요. 호텔이라서 그런지 아메리카노 가격이 사악하네요. 또한 다양한 베이커리 디저트가 구비되어 있고 사악한 아메리카보다는 그래도 가격을 생각해서 망고 스무디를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이게 한 15,000원 정도 되거든요. 그래도 한강 근처니까 한강에서 맥주와 치킨 그리고 한강라면을 먹어주고 호텔에서 야경도 좋을 것 같아서 바 부화장으로 한번 가보려고 22층으로 갔는데요. 아직 오후 10시밖에 안 됐는데 아, 진짜 이건 너무 일찍 끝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호텔 나루 엠갤러리의 밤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조식은 어제 가려고 했었던 부화장에서 식사를 할 수가 있고요. 한강뷰를 실컷 볼 수 있는 파노라마 뷰로 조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부화장의 인테리어는 한강뷰가 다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레스토랑 한켠에는 바 부화장이 있었는데 나름 고저스한 느낌이 들어서 한번 경험해보고 싶긴 했습니다. 그럼 호텔나루 엠갤러리의 조식을 한번 구경해볼까요? 시리얼 그리고 콜드 푸드, 다양한 hot food 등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식 반찬과 특미밥, 짬뽕 국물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특이하게 여기는 마포 갈매기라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연어도 슬라이드 된 것과 이렇게 스시로 되어 있는 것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인데, 아, 풀만! 한켠에는 다양한 과일과 햄, 치즈, 음료 등이 준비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맛있는 베이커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져온 오늘의 조식, 생각보다 많이 접시가 비어있네요. 그리고 쌀국수도 있어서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주문한 커피도 이렇게 한 잔을 했는데
우와, 왜 이렇게 시큼해? 시큼해? 되게 시큼한데? 원두가 비싼 거 쓰면 이렇게 쉬어도 되는 거야. 심지어 여기 물티슈도 안 주네? 뷰 맛집이긴 하다. 확실히. 쌀국수 맛있네.
응.
<laughs>
쌀국수는 소비트로 나와.
이 호텔은 되게 사람이 없다. 아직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응. 근데 여기가 보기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야.
응?
보기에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야.
진짜 view만 좋아. 뭐가 이렇게 둥둥 떠다녀?
뭐가?
주스 안에.
사과? 아무것도 안 쓰는데.
뜨는데?
아, 있구나. 이거 사과겠지, 뭐. 사과겠어?
주스는 풀만이야. <laughs> 회원부터 장사 안 되겠다.
저건, 저건 뭐.
회원부터 장사 안 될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응. 감사합니다.
물잔, 씨.
물잔 왜?
동네 더럽잖아. 물잔. 이거 깨진 거야? 뭐야, 이거?
보자.
붙은 거 같은, 아, 이거, 아씨, 설거지 안 하고 잘못한 거 같은데, 이거?
여보는 붙은 거야. 뺏은 거 아니야.
설거지. <laughs> 의지가 찬 건 처음 보네. 아, 다른 음식들은
응.
아침부터 좀 헤비한 느낌 살짝 들어서 더 먹잖아.
응.
학생부. 약간,
그냥 반찬, 약간 반찬으로 먹으면 괜찮은데. 조금씩.
약간 나는 저기 약간 디너 쪽으로 나오면 괜찮은 것 같아? 조식으로는 양은
이렇게 호텔나루 엠갤러리를 투숙해봤는데요. 다른 엠갤러리보다는 부티크 호텔의 느낌이 적고 화려한 느낌은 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투숙이 나쁘다라는 느낌은 들지는 않았습니다. 아직 직원 수가 많지 않아 전체 부대시설 관리가 잘 안되는 느낌이 들었고 조식도 아직 개선의 필요가 있어 보여요. 정말 아침 조식은 먹을 만한 게 많지가 않았거든요. 이 호텔의 결론, 모든 걸 한강뷰로 상쇄를 시키려는 건가? 이상 토마스의 호텔 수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